그 천사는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라는 말로 바벨론의 무너짐의 선포를 마무리합니다. 땅의 왕들, 땅의 상인들은 용과 함께 땅으로 떨어진 그의 백성을 의미합니다. 용을 위한 왕들, 그리고 그의 나라의 물품을 파는 상인들입니다. 바벨론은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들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로 가득합니다. 즉 바벨론의 물품들은 하나님을 향한 우상숭배의 가증한 물건들과 음행의 더러운 것들입니다. 그 물품들을 누리는 땅의 왕들, 그 물품들을 파는 땅의 상인들입니다. 이와 반대되는 자들은 하나님을 위한 왕과 제사장입니다. 그들은 이기는 자의 유업을 누리는 하나님 나라의 왕들이며 그 물품을 파는 사자들입니다. 계시록은 분명하게 하늘에 속한 자와 땅에 속한 자를 분류하여 말씀합니다.